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저는 30대 중반 여성이에요. 어느 바닷가에 위치한 작은 어촌 마을에서 태어나 바다와 함께 자랐어요. 어부의 딸이자 바다의 딸로서 낡고 작은 어선에서 선장인 친정 아버지를 도와가며 직접 그물을 치고 물고기도 잡고 배 위에서 밥도 짓으며 행복한 삶을 보내왔어요. 가난하고 힘든 날들이었지만 그럼에도 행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다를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세상 모든 근심과 걱정들을 그 넓은 품으로 모두 감싸 안을 것처럼 탁 트인 풍경을 사랑했기 때문이죠. 그런 제게는 제만큼이나 바다를 사랑하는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이를테면 바다가 이루어준 사랑인 셈이었어요. 주말마다 낚시를 하러 서울에서 저희 어촌으로 내려오던 총각과 만나 인연이 되었고 결혼도 준비하게 되었으니까요. 비록 와이프들이 제일 싫어하는 취미 1순위가 낚시라지만 저희 커플은 바다를 사랑하는 마음이 꼭 닮았기에 행복한 결혼 생활이 될 것만 같았어요. 친정아버지도 신랑을 각별하게 아꼈고 우리는 해외 인적 드문 바다로 신혼여행을 떠나고 싶다는 생각마저도 꼭 닮은 찰떡궁합이기도 했으니까요. 하지만 저희 커플에게는 결코 넘을 수 없는 역경의 파도가 있었어요. 그 파도는 서울에서 직접 만든 수제 화장품과 향수를 파는 매장을 운영하는 예비 시모였어요. 물론 예비 시모가 처음부터 결혼을 반대했던 건 아니에요. 결혼 허락을 받기 위해 서울에 있는 시댁에 처음 인사드리러 가던 날 저녁 식사 자리에 저를 초대한 귀부인 스타일의 예비 시모는 아범에게서 이야기를 많이 들었다며 저를 아주 크게 반겨주었어요. 만나서 반가워. 나우철이 엄마야. 먼 길 오느라 힘들지는 않았니? 혹시 멀미라도 하면 어쩌나 걱정이 얼마나 되던지. 귀한 손님을 먼 기록하게 하느니 차라리 내가 그쪽 지역으로 내려간다고 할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 괜찮습니다. 멀미 같은 것도 없었고요. 제가 먼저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는 게 예비 며느리 된 도리이기도 하고요. 어쩜 예의도 바르지. 그래, 잘 왔다. 잘 왔어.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 얼마나 반가운지 모르겠네. 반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마운 김에 뭐 하나만 살짝 물어봐도 되겠니? 그럼요. 당연히 궁금한 것들이 많을 테니까요. 그치, 그치. 안 그래도 아버님께 얘기를 들으면서 쭉 궁금했던 참이야. 듣자 하니 사돈 되실 분이 아주 젊을 적부터 어선을 경영하셨다지네. 바다에서 저처럼 태어나셨고 평생을 바다와 함께 살아온 어부예요. 너무 걱정은 마세요. 바닷일하는 사람들 성격 급하고 거칠다는 건 일종의 편견일 뿐이기도 하고요.
더욱이 친정아버지는 딸 자식 사랑 가족 사랑이 무척 대단한 분이세요. 그럼 남편 같은 거 전혀 없단다. 사돈 될 분이 얼마나 점잖을 분인지는 얘의 반듯한 너를 보면 훤히 다 할 것 같기도 하고. 어머어머, 내 정신 좀 보렴. 육지 음식이 입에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내 나름 직접 한번 차려봤어. 식기 전에 먹자꾸나. 그날 저녁에 식사는 무척이나 맛났고 훈훈한 분위기는 상견례 날에도 이어졌어요. 예비 시모가 받은 일로 거칠어진 친정 아버지의 손을 꼭 잡아주며 이렇게 말했거든요. 일찍이 부인을 여의고 험한 바닷 일을 하면서 귀한 딸 혼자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이 많았겠냐고요. 딸을 이만큼 참하게 잘 키워내었으니 누가 뭐래도 사돈은 훌륭한 아버지라고요. 그리고 저와 친정 아버지에게 거듭 약속했죠. 귀한 따님을 친정 엄마처럼 잘 보살필 테니 사돈은 아무 걱정 말고 생업에 힘쓰면 된다는 약속이었어요. 하지만 훈훈한 분위기는 딱 그때까지였죠. 누가 하락했어요. 그렇게 사람 좋던 시모가 한순간에 돌변하리라고 반대 시작은 저희 부부가 해외의 인적 드문 바닷가로의 신혼여행 예약을 마지막으로 모든 결혼 준비를 마치던 날, 친정의 경제력을 떠보려는 속셈이었던 시모의 바로 이 발언으로부터 시작되었어요. 너희 재산의 결혼 준비가 너무 소박한 건 아니니? 네, 아니, 뭐, 그냥 이건 정말 혹시나 싶어서 하는 얘기니까 시애미가 벌써부터 돈 욕심을 부리나 하는 노예 같은 건 품지 말고 들어. 오해는요. 결혼이라는 게 원래 양가 조율해가면서 하는 일인데요. 역시 너는 됨됨이가 참 훌륭해. 배운 사람 티가 난다고 해야 하나. 하긴 부잣집 녀석이니. 오죽 잘 배우고 자랐겠니? 부잣집 역시 하는 말에 어리둥절한 제가 미처 그게 무슨 말이냐고. 뇌물을 겨를도 없이 예비시모의 말이 이어졌어요. 이해한다니까 하는 말이지만 솔직히 그렇잖니. 사돈이 어선 선장이면 지역 알부자일 텐데. 알부자 사돈 최면이랑 사돈 쪽 하객들 품위를 생각하면 지금보다는 한층 격조 있는 결혼식이 맞지 않겠어. 재벌들처럼 호텔 예식장이니 뭐니? 뻑적지근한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저희 친정 사정에는 지금 정도 수준이면 부족하지는 않은 결혼식이 될 것 같아요. 헤이, 겸손은 듣자 하니 어선 경영하는 사람들이 지역에서 돈줄 깨나지고 사는 유지라드만 그런 사람들도 있죠. 어선 열대척씩 굴리는 선단 사장님들이요. 하지만 저희 친정 아버지는 그냥 자꾸 낡은 어선 한 척짜리 어부인 거료. 한 척내, 자꾸 날기까지 했어네. 진짜 진짜 정말로 겸손이 아니라 꼴랑 한 척짜리인 것도 모자라서 자꾸 날기까지 했다고. 꼴랑이라뇨? 갑자기 그게 무슨 벙찐? 저는 꿀렁이 무슨 소리냐며 거듭해 물었지만 예비 시모는 입을 꾹 다문 채로 아무 말 없이 쌩하니 자리를 떠버렸어요. 그날 이후로 예비 시모는 저희 부부의 결혼을 반대하기 시작했죠. 예비 시모는 처음 한두 번은 남편 몰래 저를 불러다가 곱게 얘기했어요. 말투만 고왔을 뿐이지 내용은 이 결혼 다시 생각해보라는 소리들이었어요. 저는 돌이켜보니 예비 시모의 태도를 이해할 수 없었어요. 다만 돈 때문이라는 하나의 의심은 하고 있었죠. 시모가 친정 아버지를 어선 열대 척짜리 선단의 사장이라고 믿으면서 결혼을 허락했는데 알고 보니 낡고 작은 어선 한 척짜리 가난한 어부의 딸이라는 사실에 결혼 반대쪽으로 돌아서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설마, 설마 싶었고 예비 시모에게 다른 이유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었어요. 예비 시모가 저와 친정 아버지에게 보여주었던 올바르고 속 깊은 모습들이 아직은 눈에 선하던 때였거든요. 사람을 함부로 오해하고 미워하면 안 되잖아요. 하지만 남편의 말에 따르면 예비 시모가 결혼 반대로 갑자기 돌아선 이유는 돈 때문이 확실해 보였어요. 예비 시모가 저희 집을 알부자라고 정말 철석같이 믿었나 봐요. 그래서 알부자인 친정 아버지의 어선을 몇 척 팔아서 예비 시모 본인이 경영하던 수제 화장품과 향수 매장 2호점, 나아가서는 3, 4호점까지 내려가는 욕심으로 저희 부부의 결혼을 허락했던 모양이었고요. 그런 속셈을 품고 있던 상황에서 친정 아버지가 가난한 억울한 사실을 알게 되었으니 결혼 반대로 돌아설 수밖에요. 그렇다면 남편은 시모의 검은 속셈을 뻔히 알고 있으면서도 아무 말 없이 결혼을 무리하게 추진했던 거냐고요? 아니요. 남편도 뒤늦게 알게 된 일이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남편 역시나 저처럼 엄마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을까 하는 추측만 하고 있던 참이었어요. 다만 예비 시모가 결혼을 반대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지금이라도 부잣집 여자를 만나보라고 돈 운운하며 들복화되는 통에 남편도 예비 시모의 흑심을 짐작만 하고 있었을 뿐이었죠. 제가 예비 시모가 결혼 반대로 갑자기 돌아선 이유는 돈 때문이라고 확신한 이유가 아주 간단해요. 저를 불러다 앉혀놓고 본인의 욕심에 동참해달라며 꼬드겼거든요. 솔직히 좀 많이 실망했다. 난 사돈될 자리가 있어야겠어요. 번듯한 자리인 줄로만 철석같이 믿고 있었으니까 솔직히 저도 많이 실망이었어요. 친정이 가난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한순간에 돌아설 만한 인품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거든요. 그래도 어쩌겠니? 벌써 청첩장도 다 돌렸겠다. 이제 와서 물을 수 있는 일도 아니고 말로는 결혼을 다시 생각해보자고는 했지만서도 속으로는 그게 아니었어요. 시엠이 심정 이해하지 글쎄요. 이해하기 어려운데요.
저랑 신랑은 친정을 알부자라고 소개한 적 한 번도 없는데 혼자 알부자라고 믿었다가 혼자 크게 실망한 사람도 어머니고 혼자 결혼을 반대한다고 갑자기 돌아선 사람도 어머님이시니까요. 너무 그렇게 딱 자르지 말고 처음부터 다시 차근차근 이야기를 해보자구나. 처음부터요. 결혼은 양가 조율해가면서 하는 일이라며 그게 내가 했던 말이잖니. 저는 또 무슨 얘기를 하려고 일어나 생각하고 있었죠. 예비시모는 마치 본인이 언제 결혼을 반대하는 사람이었냐는 듯이 자상한 태도를 돌변해 조곤조곤 말을 이어갔어요. 어선 열대 척짜리 선단의 사장이 아니면 어떠니 자꾸 낡은 한 척일지언정 그것도 나름 재산이에요. 암 크로크 말고 그래서요. 또 무슨 말을 하시려고요? 그 한 척이라도 팔아서 보태렵네. 정확히 말하자면 투자지. 투자. 무슨 투자를 어디다가요? 당연히 내가 경영하는 수제 화장품, 향수 매장 2호점이지. 어선 한 척이 큰 돈은 아니라지만 적어도 인테리어 비용 정도는 될 수 있지 않겠니? 진심이세요? 진심이지. 그럼 우리 매장이 이래봐도 단골들이 아주 많아요. 단골들이 다들 돈 많은 사모님들이기도 하고 사돈어선 판 돈으로 2호점에 투자하면 수익금은 내가 아주 칼같이 분배하며 분배만 해 인센티브도 넉넉히 챙겨주고 남지 아무렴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 더는 들을 필요도 없겠습니다. 그냥 가게 갈 때 가더라도 계약서에 서명은 해놓고 가지. 그러니 내 매장 2호점에 투자하겠다는 계약서 말이 되는 소리를 좀 하세요. 한척 있는 어선이요. 그거 친정 아버지의 평생 직장이자 유일한 생업이에요. 그렇게 소중한 어선을 어머님 욕심이나 채우자고 팔아요. 그건 아니죠. 누가 들어도 안 될 일이죠. 단칼에 거절하며 돌아선 저는 이 결혼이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음을 직감했어요. 바혼이냐 아니면 예비시모와의 의자를 무릅쓰더라도 결혼을 감행하느냐 어느 쪽도 저에게는 쉽지 않은 결정이었어요. 제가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은 제가 바다를 사랑하는 마음과 같기에 바혼은 너무나 가슴 아픈 선택일 테고 예비시모와의 의자를 무릅쓰더라도 결혼을 감행하자니 사랑하는 남편에게는 낳아준 친엄마인 탓에 그것 또한 쉽지 않은 선택일 테니까요. 저희 친정으로부터 자기 매장 2호점을 위한 돈을 얻어낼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시모는 가난한 저를 며느리로 맞이하느니 차라리 결혼을 파토내기로 작정한 모양이었어요. 그 결심은 곧장 행동으로 나타났죠. 제가 결혼에 대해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면 연락이 뜸하게 되자 이번에는 시모가 직접 차를 몰고 저희 어촌으로 찾아왔어요.
그렇게 막무가내로 찾아와 놓고 한다는 말이 좋아. 내가 졌다. 돈 같은 건 바라지도 않으마. 넌 그냥 약속 두 개만 해주면 돼. 약속 딱 두 개면 나도 이 결혼에 반대 없다. 또 무슨 얘기를 하려고요? 분명 신랑을 통해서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전했을 텐데요. 그 생각 도와주려고 온 거니까 날 세우지 말고 들으렴. 사돈은 결혼식장 근처에도 오지 않았으면 싶다. 그게 내 첫 번째 조건이야. 뭐라고요? 사실이 그렇잖니. 시댁 쪽 하객들 대부분은 우리 수제 화장품, 향수 매장 단골 손님들이야. 그 사모님들이 후각이 얼마나 예민한 분들인데 혼지랍시고 영 좋지 않은 향기를 달고 신부 입장을 할 수는 없잖니? 사모님들 기분도 기분이거니와 CM이랑 내 남편들 자리 최면 생각해서라도 그 정도는 배려해줘야지. 글쎄요, 영 좋지 않은 향기, 그게 뭔데요, 네? 뭐냐니까요? 그 질문에 예비 시모는 주변을 오가는 어민들 눈치를 쭈뼛쭈뼛 봐가며 대답을 안 하더군요. 마침 장소가 바닷가 어촌 마을인 만큼 행여 단어 하나하나 잘못 꺼냈다가 몰매 맞고 쫓겨나지는 않을까 걱정하는 눈치였죠. 그때 사실 저는 시모가 말하는 영 좋지 않은 향기가 뭐일지 뻔히 짐작하고 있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오가는 어민들 눈치를 한참이나 살피던 예비 시모가 저에게 무척이나 조심스레 속삭였어요. 그 왜 있잖니, 바다 향기, 수산시장 냄새라고 해야 하나, 뭐. 그런 속삭임이었죠. 순간 자존심이 팍 상하더라고요. 이건 그냥 바닷일하는 사람들 전부를 싸잡아 무시하는 거잖아요. 더욱이 상대는 제 친정 아버지라고요. 결혼식 혼주요. 그런데 결혼식장에는 얼씬도 하지 말라니, 그게 말인지 된장인지 대답할 가치도 없다고 생각한 제가 싸늘하니 자리를 뜨려 하거나 말거나. 시모는 이번에는 아주 제 얼굴 앞에 각서까지 내밀어 흔들더라고요. 얼른 지장부터 찍으라며 결혼 3일 전부터 향수로 목욕 재개를 하겠다는 각서야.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굳이 두 번 얘기 안 해도 알겠지. 심지어 너는 신부전리에 입으세요. 각서 위반 시에 피해보상 조항이 제일 중요하니 꼭 읽어보니라. 대충 결혼 3일 전부터 향수로 목욕 재개를 하지 않으면 사돈의 어선을 피해보상금으로 내놓아야 한다는 조항이야. 꼭 읽어보고 반드시 명심해. 싫다면요. 그럼 난이 결혼 못 시키지 내깎게 뭐라고 고귀한 우리 합격들 앞에서 내가 망신까지 당해가면서 결혼을 시켜야 한다던 어이가 없어도 이렇게 없을 수가 있을까요? 결혼을 파트 내겠다고 솔직하게 말하면?
차라리 조금이라도 나을 것을 굳이 찾아와서까지 한 아비와 그 자식을 짓밟아 놓을 필요까지야. 저는 아무런 대꾸 없이 그저 예비 시모 보란 듯이 콧방귀나 한 번 물리며 자리를 박차고 나와 버렸어요. 더 이상 상종을 할 가치도 없는 사람이라는 판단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곧장 서울에 있는 남편을 만나 솔직한 심정을 털어놓았죠. 당신을 바다만큼 사랑하지만 그런 모독까지 참아가면서 결혼을 할 수는 없겠다고요. 그러자 줄곧 친엄마의 행패에 저를 볼 면목이 없었던 남편은 저를 꼭 안고 슬퍼할 뿐이었어요. 무조건 저의 마음이 우선이라면서 어떤 판단이든 제 편이 되어 주겠다면서요. 그날 저는 남편에게 당장 입으로 저의 결심을 말하지는 못했지만 속으로는 굳게 다짐했죠. 만약 남편이 저희 생각에 동의해준다면 예비 시모와 의자를 감수하면서라도 이 결혼 지켜내겠다고요. 의자를 무릅쓸 만큼 나를 사랑해줄 사람은 친정 아버지 말고 세상에 또 없을 테니까요. 하필이면 바로 그 무렵 예비 시모가 결혼 반대로 돌아섰다는 사실과 제가 겪은 모독을 까맣게 모르는 친정 아버지는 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저 몰래 예비 시모에게 귀한 선물을 하나 보냈어요. 홀로 새벽바람을 맞아가며 직접 잡아올린 없어서 못 팔 정도로 귀하고 비싼 자연산 돌도 만 상자였죠. 친정 아버지가 돌돔 선물을 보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던 저에게는 긴히 할 말이 있으니 시댁으로 오라는 예비 시모의 문자가 뜬금없이 도착했고 저는 이번에야말로 예비 시모와 담판을 짓겠다는 각오로 길을 나섰어요. 그렇게 저는 당신 없이 남편이랑 둘이서 행복하게 잘 살 테니 앞으로는 간섭하지 말라는 의절의 말을 수차례 곱씹고 나서야 시댁으로 들어갔는데 이건 또 무슨 상황이지 싶은 생각에 살짝 주춤한 저에게 쏟아지는 시선들. 그 시선을 보내는 사람들은 눈치를 보아하니 모두가 예비시모의 매장 단골 사모님들이었어요. 그리고 그 자리는 예비시모와 단골들이 함께하고 있는 식사 자리. 제가 거기까지 상황을 파악한 바로 그 순간 내 친정 아버지라는 인간은 어디 역겨운 음식물 쓰레기를 남의 집에 함부로 보내고 그런다든 시모가 대뜸 그렇게 쏘아붙이더니 제 눈앞에 보란 듯이 무언가를 음식물 쓰레기통에 처박아 버리더군요. 그제야 저는 모든 사태를 파악했어요. 친정 아버지가 딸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직접 잡아 선물로 보냈을 자연산 돌돔 그대로를 예비시모가 쓰레기통에 처박았다는 것과 저를 망신주기 위해 예비시모가 일부러 꾸며낸 자리라는 것까지 모두요 뻔하죠. 그렇게까지 정성스럽게 행패를 부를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잖아요. 저와 남편의 결혼을 제대로 쪽내기 위해서 졸지에 모욕을 당한 저는 참을 수 없었고 참아서도 안 됐어요. 그래서 들이받았죠. 이게 지금 무슨 행패죠? 사람 먼 길 불러다 구경거리처럼 세워놓고 망신을 주면 그쪽 체면이 활짝 퍼진답니까? 정말 그렇게 생각해요. 아니지, 오히려 쪽팔릴 일이지 뭐. 그쪽 쪽팔려 가난한 집안 딸년이라고 자랑질을 해도 유분수지.
이게 어디서 보고 배운 데도 없이 보고 배운 것 없는 쪽은? 차라리 당신이지. 저게 뭔 줄 아니? 저게 그냥 생선으로 보여? 저건 그냥 생선이 아니라 딸자식 아끼는 아버지의 정성이고 사랑이야. 그런 사랑을 쓰레기라고, 그것도 역겨운 음식물 쓰레기로 착각하지 마. 당신은 지금 그냥 단골 손님들 앞에서 스스로 얼굴을 깎아먹고 있을 뿐이야. 나 이만큼 무례하다. 이만큼 표독하다. 이렇게 광고하고 있는 꼴이라고 알아. 제가 한바탕 쏘아붙이는 사이 예비시모는 단골 손님들 보란 듯이 콧방귀를 뀌우나 봐. 그리고는 또 단골 손님들 보란 듯이 주변 공기 냄새를 맡아가며 이렇게 비아냥거렸어. 잘난 척 떠들 시간 있으면 환기 좀 시켜주지. 그러니 난 내가 지금 무슨 선착장 같은데 와 있는가 싶네. 당신 지금 말 다 했어. 마을은 다 했지만 아직 한 방 남았지 않아. 그렇게 또 비아냥거린 예비신모가 미리 만들어둔 향수 한 바가지를 집어들고는 저에게 물싸대기 때리듯 뿌리라는 순간 벌컥 현관문이 열리면서 뒤늦게 헐레벌떡 달려온 남편이 제 앞으로 뛰어들어 예비시모의 향수 한 바가지를 자신이 대신 맞았어요. 갑작스런 남편의 등장에 예비시모는 당황했고 남편은 치를 떨고 있던 저를 달래곤 이게 무슨 짓이야? 사람들까지 불러다 앉혀놓고 이게 무슨 주태냐고? 돈이 그렇게 좋아요? 아들이 사랑하는 여자 마음 짓밟아 놓아야 할 만큼 가난이 못마땅해요. 그러게 여자를 잘 골랐어야지. 어디서 꼴랑 저런 걸 며느릿감이라고. 잘못을 했으면 들어가서 얌전히 반성이나 하고 있어. 이놈아, 돈에 눈이 멀었어도 말은 똑바로 하자. 이 사람한테 엄마 같은 사람을 시어머니감이라고 드리는 게 진짜 내 잘못이야. 반성을 해야 된다면? 내가 이 사람한테 엄마의 행동을 사과하고 반성해야지. 안 그래, 손님들 앞이야. 목소리 낮춰. 괜히 엄마 품위 깎아먹지 말고 그놈의 품위. 이게 엄마가 말하는 품위야. 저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겠어? 엄마가 지금 품위 있다고 생각할 것 같아. 혼자 알아서 잘 챙겨가면서 사세요. 난 이 사람이랑 결혼할 거고. 우리 결혼해. 우리가 부부로서 사랑하는 앞날에 엄마는 없어. 그렇게 알아요. 마침내 저와 남편은 예비시모와 의절했고 예비시모의 폐악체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사랑을 확인한 저희는 결혼에 골인했죠.
그렇게 부부가 된 저희는 예정대로 해외의 어느 인적 등은 바닷가로 신혼여행을 떠났어요. 바다를 사랑하는 부부다운 행선지였죠. 거기서 작은 낚시배 한 척을 빌려 바다가 건네는 여유와 함께 행복한 시간을 즐기던 저희 부부. 앞으로 바다가 보낸 뜻밖의 선물이 도착했어요. 그 뜻밖의 선물은 바로 향유고래의 똥이었어요. 정식 명칭은 용연향. 용연향은 최고급 향수 재료로 사용되는 자연산 원료거든요. 바다의 황금, 바다의 로또라고 불릴 만큼 극히 귀하디 귀한 것이며 그 가치는 동일 무게의 황금보다 훨씬 높은 가격이거든요. 1kg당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약 3천만 원을 호구하는 가치죠. 심지어 저희가 건져 올린 용연향은 30kg짜리였거든요. 합쳐서 15억 명색이 바다의 딸인 저와 바다 애호가인 남편은 용연향을 한눈에 알아보았죠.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싶더라고요. 아무래도 바다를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에 보답을 해준 것 같아. 난 바다가 하는 말이 아주 잘 들리는데 시어머니로부터 겪은 수모는 내가 다양 품고 파도와 함께 씻어줄 테니 너희는 그간의 마음고생 다 떨치고 행복하게 살라는 결혼 선물이라네. 나도 그런 것 같아. 바다는 늘 사람의 마음을 보듬어 주는 존재니까. 그리고 고마워. 응, 선물은 바다가 줬는데 왜 나한테 고마워? 바다처럼 날 지켜줘서 그래서 고맙고 앞으로 더 행복하게 살자. 당신이랑 바다랑 다 같이 신혼여행은 용연향으로 만든 향수처럼 향긋하게 끝이 났고 저희 부부는 용연향을 현지에서 팔아 15억을 거머쥔 채로 귀국했어요. 저희가 부부로 함께할 앞날이 더 든든한 순간이었죠. 하지만 그로부터 몇 주 뒤 분명 의절했던 시모가 저의 고향인 어촌마을 창밖으로 바다가 훤히 보이는 곳에 자리 잡은 신혼집으로 찾아왔어요. 아무래도 저희 부부가 용연향 덕분에 넉넉한 형편이 되어 귀국했다는 소문을 들은 모양이었죠. 아니나 다를까 한때 그토록 모욕을 주었던 시모는 가증스럽게도 자애로운 시어머니 행세를 하더군요. 지난 소란들이 무척이나 서운했지만 다 이해한단다. 우리 사이에 더 나눌 말이 있던가요? 피차 안 보고 살기로 얘기 끝난 걸로 아는데. 에이, 사실은 그게 다 일종의 며느리 시험이었어요. 시험은 무슨, 전 그런 시험에 응한 적 없는데요. 내 입장에서는 그럴지 모르겠지만 서도 시몬이 되는 입장에서는 그게 아닌 법이에요. 며느리 짜리가 부모를 향한 효심이 얼마나 큰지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라도 일부러 이런저런 시련들을 억지로 만들었던 거죠. 나도 힘들어하는 너 보며 속이 상하면서도 어쩔 수, 정말 부득이하게요. 뭐가 어쩔 수 없었다는 건지 모르겠고 거리 나가서 아무나 붙잡고 한번 물어나 볼까요? 그런 행동들이 과연 제정신으로 벌일 수 있는 일들인지. 그러니까 내가 더 대단하다는 거 아니겠니?
그래서 더 훌륭한 며느리감이라는 얘기고 이건 또 뭔 소리래. 원하지도 않는 그쪽 며느리 자리를 누구 맘대로 엄마 노릇하려고 왔어. 엄마 노릇 시어미도 부모잖니? 그동안 당한 일들이 얼만데 그걸 믿으라고요? 당신 같으면 믿겠어요. 안 속으니까 곱게 돌아가요. 생면부지 타지에서 망신당하고 쫓겨나기 싫으면 그러지 말고 마음을 열어주렴. 나를 일찍이 돌아가신 친정 엄마라고 생각하면서 힘든 일 있으면 얼마든지 기대가면서 그게 가족이잖니? 그렇게 말하면서 내보이는 시모의 진심은 친정 엄마라고 생각도 할 겸 너도 이제 완전한 우리 가족이 되었으니 시댁의 가업을 이어받을 준비도 할 겸 겸사겸사 그렇게 다시 시작해보자. 우리 암 꼭 그래야 하고 말고. 아니, 뭘 자꾸 다시 시작하냐고요? 대체 CM이 수제 화장품과 향수 매장을 같이 해보자는 얘기야. 언제 빠져 죽을지 모르는 험한 바닷길 같은 거 말고 너도 기쁘지 그랬어요? 저희 부부를 찾아온 시모의 진심은 역시나 돈 때문이었죠. 저희 부부가 바다로부터 받은 선물에 욕심을 내고 있을 뿐이었어요. 시어머니라고 자애로운 행세를 하면서 저희 부부에게서 어떻게든 그 돈을 받아내 화장품과 향수 매장 2345점 그 이상으로 확장시켜 놓고 사모님 대접 제대로 받으면서 호의호식하고 살고 싶다는 욕심 말이에요. 그런 시모의 속셈을 마주하며 저희 부부는 의외로 덤덤했어요. 너무 뻔해서 놀랄 건덕지도 없었고 굳이 더 실망할 기대조차 남아있지 않은 상황이었으니까요. 다만 저에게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지 모르는 시모의 추파를 초장에 잘라내야 할 필요가 있었어요. 그거 알아요. 당신한테는 영 좋지 않은 향기가 풍긴다는 거, 돈 욕심으로 가득한 향기. 그게 불쾌해서라도 우리는 당신 같은 사람이랑 상종 안 하지. 남편이 문을 열고 들어왔고 결국 시모는 단 한마디조차 더 꺼내지도 못한 채로 아주 초라하게 사라졌어요. 쫓겨나듯이 말이죠. 그 몹쓸 시모의 향수 매장은 결국 폐업했어요. 수제 화장품과 향수에서 독성물질이 검출되어 떠나 뭘 하나요? 돈 욕심에 원자재 값을 아껴 2호점을 내기 위해 무리를 한 거죠. 아이러니한 건 저희 부부는 바다가 안겨주는 향수로 부자가 되었는데 정작 향수를 만들어 팔던 시모는 결국 거지꼴이 되었다는 거예요. 하긴 돈 욕심에 눈이 멀어버린 사람들의 말로는 결국에는 다 그런 거죠. 뭐 저희 부부는 용연향으로 거머쥔 돈으로 친정 아버지에게 어선을 선물했어요.
이제 친정아버지는 자꾸 낡은 어선의 가난한 어부가 아니라 사람들과 함께하는 어선의 선장이 되셨어요. 마침 먼 바다의 햇님이 고개를 들었네요. 날이 좀 더 밝으면 저와 남편은 오늘도 직접 어선을 이끌고 바다로 나갈 거예요. 바다가 키워낸 고기들을 건져 올리며 쭉 행복해야죠. 지금도 앞으로도 부부 서로를 향한 사랑과 바다를 향한 사랑은 변치 않은 채로 영원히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오늘도 기분 좋은 상쾌함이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사연의 댓글로 응원과 현명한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